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그아 다들 연휴는 잘 보냈습니까? 추석도 지나가고 한글날도 지나가고 긴 연휴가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 또 일상으로 돌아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제가 오늘 <laughs> 또 종이를 안 갖고 와서 갖고 온다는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가지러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가지러 가지 않고 오늘은 청소를 대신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좀 쓸고 닦고 했더니 기분이 산뜻하네요. 종이 안 갖고 온 걸 무모화하기 위해서 청소로 대신 <laughs> 때웠습니다. 자, 오늘도 간단하게 그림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연휴 동안 좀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왔다 가서 좀 피곤하고 좀 몸이 무겁긴 한데 그래도 요거라도 좀 해야 제가 또 제 스스로에게 합당한 <laughs> 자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오늘도 대충 그냥 연휴를 마무리하는 날로 기념하여 대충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그림이냐, 어떤 자세냐, 얼굴이 한 중간 한 3분의 2 지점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팔을 이렇게 하늘 높이 올리고 있고 반대편 팔은 이렇게 몸은 좀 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게 앞으로 숙이고 있고 다리는 이렇게 쭉쭉 이렇게 있는 자세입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짱짱짱짱 이렇게 대충. 쉽죠? 네, 아주 쉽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쉽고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 겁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그림을 그린다는 겁니다. <laughs> 얼굴이 여기 오면 좋겠습니다. 이 팔이 좀 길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여기 얼굴을 좀 최대한 작게 그리겠습니다. 언제나 얼굴은 작게, 종이에 맞춰서 얼굴 작게. 짠. 오호, 이 정도 괜찮다. 산뜻하군요. 이 종이가 느낌이 괜찮네. A4 용지도 괜찮은데 이 느낌, 이 종이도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안 쓰던 거 써서 그런지 약간 느낌이 달라서 조금 약간 하는 느낌입니다. <laughs> 근데 또 조금 또 그리고 익숙해지면 또 그렇죠. 사람이 또 아하 하겠죠. <laughs> 뭐죠? 손. <laughs> 아주 좋습니다. 손가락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줬네. 됐다. 충분합니다. 5개 표현해줬으면 끝났습니다.
보통 막 3개 그리고 4개 그리고 그러는데 충분하죠. 5개 그렸으면 됐죠. 손가락 5개면 되지 않습니까? 자, 됐습니다. 팔 너무 긴데, 아하, 이거 괜찮습니다. 요렇게. 왜냐면 이 팔이 좀 길어졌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좋았을 텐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길어졌으면 그냥 길어진 대로 그리겠습니다. 몸은 엄청 짧습니다. 앞쪽으로 숙이고 있어서 짧고, 다리, 이 다리를 최대한, 이 다리를 좀 길게, 최대한 끝까지 길게 그려서 이 긴 팔이 조금 더 어색하지 않도록 조금 조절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이 다리도 최대한 끝까지 가야겠습니다. 끝까지 가고, 반텐표 다리가 사실은 이 정도 길인데 여기까지 와야겠습니다. 끝까지 와야겠습니다. 종이 끝까지 그냥 그려. 끝까지 그려. 끝까지. 자, 짠! 어떻습니까? 오호, 괜찮죠? 요러니까 조금 이 팔이 조금 길어졌지만 이 다리가 이 각도상 요 정도, 요 다리가 길어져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네. <laughs> 약간 좀 시원시원하게 그려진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서. 사실 오늘 지금 청소도 하고 오고 막 연휴 끝나고 막 몸이 피곤하고 그런데 이 기분은 좀 좋네요. <laughs> 오랜만에 청소를 오랜만에 한 건 아닌데 오랜만에 제가 좀 깨끗이 청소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찌든 몸과 마음 아니고 몸과 마음과 집이 좀 깨끗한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기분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산뜻하네. 좋습니다. 자, 그림은 대충 해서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손 가는 대로 그냥 그리고 싶은 대로 그냥 쭉쭉 그어주면 됩니다. 좀 그어주고 잘못 그었다. 괜찮습니다. 다음에 또 <laughs> 못 그렸다고 슬퍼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다음에 또 그리면 됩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지만 내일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내일은 태양이 뜨니까 괜찮습니다. 또 저는 또 이번에 못 그리면 그죠? 다음에 또 그림 그릴 때 그죠? 또 잘 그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못 그리면 또 괜찮습니다. 언젠간 잘 그리겠지라는 마음가짐으로 그리는 겁니다. 그냥. 뭐죠? 이 느낌 좋은데 이거 뭐죠? 다리 근육이 그냥 톱날 같은데 다 찢어버릴 것 같은데. <laughs> 불행한 마음가짐을 다 찢어버리고 싶습니다. 이거 뭐야? 좋은데. 행복만 들어올 수 있도록 마음속에.
그렇죠. 저희가 그죠, 마음속에 담을 수 있는 것도 선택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거 좀 불행하고 힘들고 그런 것들은 그냥 다 그냥 찢어버리고 그냥 행복한 것만 쭉 잘 담아 놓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근데 그렇지 못하죠. 사람이란 존재는 약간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긍정한 사람들에서 긍정의 힘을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요 느낌 좋다. 딱, 딱. 오호, 요 한 번 더 주자. 딱, 딱. 그렇죠. 이거 좋네. 진짜 좋습니다. 여기 한 번 딱. 오호, 이거 뭐죠? 그렇죠. 이런 느낌이죠. 이거 딱 제가 이 사진을 보는 거랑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뭐가 좀 다르냐? 팔다리가 좀 더 깁니다. 그리고 치마가 없다. 여기 엄청 동그란 이거에 발레리나들이 입는 그런 치마가 있거든요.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옷은 잘 안 그리기 때문에 생략합니다. 그리기 싫은 것도 있고 <laughs> 귀찮기도 하고, 꼭 그려야 하나, <laughs> 옷을 꼭 그려야 되나, 그냥 예, 쫄쫄이를 입고 있습니다. 다들. <laughs> 모델들이 다들 왜 이렇게 쫄쫄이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다 쫄쫄이를 입고 있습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눈도 좀 그릴까? 여기 정면을 응시 바라보고 있거든요. 이 모델이. 그죠? 한쪽 눈만 딱 그리자. 좋다. 반대편 눈도 좀 살짝 어허, 오호, 야, 뭐죠? 느낌 있다. 이거 좀 깎자. 좋아, 좋아. 뭐죠? 느낌 있네. 좋다. 머리카락 좀 더 진하게 해주겠습니다. 느낌 있다. 좀 살려야겠습니다. 좋네요. 이쪽 편 좀만 더 살리자. 머리카락 좀 더 오고, 여기 쇄골이 좀 더 오고. 그렇죠. 어떻습니까? 와, 이 정도면 뭐죠? 제가 좀 대충 그린 것 치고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대충 그린 것 치고 괜찮다. 요 정도면 만족스럽군요. 아주 좋습니다. 요 느낌 너무 좋다. 요 느낌이야. 지금 이 시선도 이 얼굴 뭐죠? 팔, 뭔가 좀 묘한데 좀 이상한 것 같으면서도 좀 매력적이네. 자, <laughs> 이름 쓰고 마치겠습니다. 이름은 좀 오늘 중앙에 써도 괜찮겠습니다.
짠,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였습니다. 오늘도 제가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그림 한 장 잘 그린 것 같습니다. 긴 연휴 동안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기를 바라고, 이제 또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일상으로 돌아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저는 뭐 매일매일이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뭐 추석이고 뭐 하여튼 뭐 이런 걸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사람들마다 가치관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저는 그냥 매일매일 그냥 똑같이 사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다들 또 일상에서 또 그 행복함과 여유로움을 즐기면서 또 일하고, 그죠? 그런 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또 이 가을에 이 가을 저녁에 이 신선함을 느끼면서 동네 어느 곳을 이렇게 산책도 좀 하시고 커피 한잔 하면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면 좋지 않겠습니까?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